용산 아이파크몰 6층에 올라가시면 짱구 매장이 있고 그 앞에 이렇게 럭키박스 자판기가 있어요.
어디 보자.
15,000원인데 13,000원에 할인해준다 그래서 한번 뽑아보도록 했습니다.
<laughs> 아유씨.
아, 이런 자판기 저 구석에 들어가는 거 너무 짜증나요.
아, 구석에 처박혔어.
막 무릎 꿇고 꺼내야 돼가지고.
뒤에서 너무 훤히 보인다. 뒤가 너무 보였어. 봐버리고 말았어 나는.
박스 뒤가 투명한 비닐이었어서 뒤집어지면서 다 보였어요.
뽑지 말걸. <laughs>
호기심에 뽑아본 저를 원망하면서 일단은 열어보겠습니다.
따다. 하샤. 짜잔. 비닐 가져가시는 비닐. 자, 포장해서 가져가는 비닐. 여기에 해피 프라이즈라고 <laughs> 써있는데. 짜잔.
이건 에스더버니라는 토끼 캐릭터였고요. 가격은 인터넷에서 사면 최저가는 12,000원 정도? 그 정도였고, 좀 실망을 많이 했던 게 이 앞이 그 지브리 토토로 매장이랑 짱구 매장이 있었어서, 그리고 아니메이트가 있는 층이라서 그런 피규어 같은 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많이 실망을 했습니다. 여러분은 그 자판기하고 매장과는 별개라는 걸 아시고 뽑으셨으면 해요. 그러면 여기까지 용산 팝퍼블에서 뽑은 자판기 후기였습니다.